여러분, 따뜻한 스웨터가 어디에서 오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 놀랍게도 캐시미어는 양털이 아니라 몽골 염소의 부드러운 솜털이에요. 이 강인한 염소들은 영하 사십 도의 추위에서도 살아남으며 특별히 따뜻한 섬유를 만들어낸답니다. 매년 봄, 몽골 유목민들은 한 마리당 백오십에서 이백 라 정도의 귀중한 섬유를 손으로 직접 빗질해서 채취하는데요. 몽골 캐시미어 섬유는 매우 가늘고 길어서 양털보다 여덟 배나 따뜻하고 수십 년 동안 입을 수 있어요. 몽골은 전 세계 최고급 캐시미어 원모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의 스웨터가 몽골의 척박하지만 아름다운 자연의 일부를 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여러분, 따뜻한 스웨터가 어디에서 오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 놀랍게도 캐시미어는 양털이 아니라 몽골 염소의 부드러운 솜털이에요. 이 강인한 염소들은 영하 사십 도의 추위에서도 살아남으며 특별히 따뜻한 섬유를 만들어낸답니다. 매년 봄, 몽골 유목민들은 한 마리당 백오십에서 이백 라 정도의 귀중한 섬유를 손으로 직접 빗질해서 채취하는데요. 몽골 캐시미어 섬유는 매우 가늘고 길어서 양털보다 여덟 배나 따뜻하고 수십 년 동안 입을 수 있어요. 몽골은 전 세계 최고급 캐시미어 원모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의 스웨터가 몽골의 척박하지만 아름다운 자연의 일부를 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여러분, 따뜻한 스웨터가 어디에서 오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 놀랍게도 캐시미어는 양털이 아니라 몽골 염소의 부드러운 솜털이에요. 이 강인한 염소들은 영하 사십 도의 추위에서도 살아남으며 특별히 따뜻한 섬유를 만들어낸답니다. 매년 봄, 몽골 유목민들은 한 마리당 백오십에서 이백 라 정도의 귀중한 섬유를 손으로 직접 빗질해서 채취하는데요. 몽골 캐시미어 섬유는 매우 가늘고 길어서 양털보다 여덟 배나 따뜻하고 수십 년 동안 입을 수 있어요. 몽골은 전 세계 최고급 캐시미어 원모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의 스웨터가 몽골의 척박하지만 아름다운 자연의 일부를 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